시즌 끝나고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시즌 끝나고 푹 쉬지는 못하고 어쨌든 또 새로운 선수 영입하고 뭐 여러 가지 구상한다고 좀 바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뭐 오피셜이 매일같이 나오고 있는데 전력 보강 어느 정도 만족하고 계신지.
뭐 어느 팀마다 다 마찬가지겠지만 뭐 100% 만족한다고는 말씀 못 드리고 그래도 한 뭐 80% 이상은 된다고 보고 어쨌든 목표는 지난 시즌보다 더 좋은 스쿼드로 더 좋은 축구를 해야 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고 또 거기에 맞게 또 우리가 태국 가서 훈련하고 조금 훈련의 성과를 가지고 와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복귀했을 때 좀 아쉬웠던 점 그리고 올해 좀 보완해야 될 점 어떤 부분 있을까요?
뭐 지난 시즌을 돌이켜 봤을 때 뭐 다 아시겠지만 이로빈이 조금 많이 아쉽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었겠지만 뭐 부상 선수들도 좀 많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올 시즌에는 최소화시켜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지난 시즌보다 물론 뭐 훈련을 해봐야 되겠지만 좀 백업의 어떤 순도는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올 시즌이. 그래서 백업 자원들의 어떤 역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좀 잘 이루어진다면은 분명히 뭐 지난 시즌보다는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독님 개인적으로도 올해 올겨울에 뭐 여러 가지 얘기도 좀 있었고 좀 복잡했던 순간들도 있었는데 뭐 마음은 어떻게 잘 잡으신 건지.
일단 팀에 대한 좀 이슈가 있었지만 일단 뭐 다 지나간 일이고 또 저는 또 이랜드에서 또 해야 될 일이 분명히 있고 올해가 3년 차가 되기 때문에 올 시즌에는 분명히 승격이라는 그런 결과물을 얻고 싶고 또 뭐 충분히 우리 구성을 봤을 때 할 수 있을 거라는 좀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2년간의 어떤 K리그2의 경험을 바탕으로 올 시즌에 기필코 승격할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올해는 팀 수도 늘어났고 상대적으로 경기 수는 좀 줄어들었고 어떤 변수들이 좀 있을까요?
일단은 뭐 일주일에 한 경기씩 하기 때문에 또 경기 수가 줄었기 때문에 온전히 한 경기만을 위해서 잘 준비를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용인의 어떤 기사도 봤을 때 체력적으로 크게 부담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여름 시즌 들어갔을 때는 일주일에 한 경기라도 사실 좀 데미지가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의 컨트롤이 잘 돼야 될 것 같고, 팀, 승격팀이 조금 늘어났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수원FC나 수원삼성, 대구 이러한 팀들이 여전히 좋은 또 스쿼드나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마냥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똑같이 어려운 해가 될 것 같고, 정말 시즌 초반부터 조금 높은 순위에서 계속적으로 경쟁해 나가야 우리가 조금 승격에 가까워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수원 삼성이 어쨌든 지금 K2의 모든 이슈를 빨아들이고 있는데 감독님 또 수원 삼성은 강했단 말이죠. 어떠세요? 수원 삼성 행보를 보면.
분명히 좋은 감독을 모셔왔고 또 공격적인 투자로 아직까지는 전부 영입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더 영입이 되고 하면 스쿼드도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정말 순위 경쟁에 있어서 조금 치열하게 해야 될 팀이고, 또 수원 삼성이라는 팀을 넘어서야 우리가 또 승격에 가까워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가 지난 시즌보다 분명히 좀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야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제 개인적으로는 어느 팀하고 해도 우리가 경기력이나 결과에 뒤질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동계훈련이 정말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수비 쪽에 어쨌든 수비 쪽에서 안 좋을 때 초반에 안 좋았고 후반기에 또 좋았잖아요. 어쨌든 구성이나 얘들 나갔기 때문에 수비를 좀 재편해야 할 텐데 좀 어떤 부분 좀 강조하실 계획이신지.
일단 정말 1로빈, 2로빈 때 수비에 조금 문제점이 좀 많았고 우리가 실점도 많았고 3로빈 들어서 이제 구성윤이나 김하준 이런 선수들이 합류하면서 조금 안정감을 많이 가졌거든요. 물론 또 두 선수가 빠졌어요, 지금. 빠지긴 했지만 민성준이라는 골키퍼가 왔고 또 수비에서는 좀 새로운 얼굴들이 많이 왔어요. 박재환 선수, 또 뭐 박진영 선수, 또 신인들, 뭐 기존에 있던 민재, 강민재 뭐 이런 선수들이 젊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번 이제 태국 전지훈련에서 이 선수들의 어떤 능력을 잘 보고 분명히 뭐 좋은 능력들을 가지고 있고 스피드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능력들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번 태국 전지훈련에서 잘 파악하고 준비한다고 하면 일단 수비 쪽에서 조금 더 안정감을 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감독님 뭐 트레이드가 어쨌든 굉장히 공격적인 축구인데 그 부분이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올해 뭐 김현, 박재용 뭐 해가지고 공격진의 숫자가 굉장히 많은데 공격적인 축구를 좀 더 발전시키겠다는 복안으로 좀 그런 영입 작업을 하신 건지.
일단 뭐 공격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 우리가 2로빈 때 뭐 실점도 실점이지만 2로빈 때 완전히 득점이 저조했거든요, 지난 시즌에. 뭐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은 어쨌든 득점을 해야 이길 수 있고 또 승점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매년 뭐 좀 공격 쪽에 오히려 더 신경을 쓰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즌도 공격 쪽에 조금 더 힘을 썼고 박재용이나 김현 뭐 스타일이 키는 크지만 스타일이 조금 틀린 유형이고, 또 이제 태국 전지훈련부터 이제 부상으로 돌아갔던 까리우스 선수가 들어오고 뭐 기존에 잘해줬던 에울레르 선수 뭐 이런 선수들 플러스 또 신인 선수들, 우리가 뭐 영입된 신인 선수들하고 잘 어우러지면 하여튼 뭐 지난 시즌보다 많은 득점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또 새로운 얼굴들이 왔기 때문에 그 조합을 또 이번 태국 전지훈련에서 잘 맞춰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이랜드 오셨습니다.
네.
오늘 이랜드 오신 소감.
뭐 우선 항상 뭐 새로운 팀 올 때마다 그렇지만 기대가 되고 또 유독 또 올 시즌은 또 기대가 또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K리그 1 팀에서도 관심이 있었고 뭐 수원 삼성도 남아주길 원했었고 그럼에도 이랜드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어 아무래도 제일 또 적극적이었던 팀이었던 건 사실이고 또 감독님께서도 작년부터 계속 같이 하고 싶다고 또 해주셨고 물론 저도 감독님과의 좋은 기억이 워낙 많기 때문에 한 번 더 같이 하고 싶다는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이적하는데 감독님은 좀 어느 정도 지분을 차지하나요?
네. 이적하는데 감독님이 거의 다 차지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감독님 연락도 많이 주시고 또 따로도 몇 번 보고 네 그래 가지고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어떤 얘기, 어떤 부분이 좋았던 기억으로 남아 있는 거예요?
우선 저에 대해서 너무 잘 아시고 또 성격도 워낙 잘 맞고 훈련할 때도 경기할 때도 이 소통이 워낙 잘 되는 감독님이셨어서 그런 부분이 좋은 기억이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밖에서 본 이랜드는 어땠어요?
사실 그전에는 좀 뭔가 안정적이지 못한 팀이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감독님 오시고 나서 팀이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공격력이 워낙 또 좋아진 팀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또 기대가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이랜드가 작년 수원에 있을 때는 이랜드한테 많이 못 이겼었잖아요.
맞아요.
예.
네.
뭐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뭐 3백 쓰거나 할 때 뭐 득점을 하는데 좀 힘들기도 했고 그리고 공격력이 워낙 그 감독님 스타일이 또 선도 굵직굵직해 가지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수원에 있을 때 많이 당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뭐 감독님의 요청으로 오긴 했지만 이 팀에 지금 스트라이커 자원이 되게 많잖아요.
네. 네네.
주전 자리를 장담할 수는 없는데 뭐 본인의 경쟁력, 뭐 각오 같은 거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뭐 당연히 주전이라고 생각은 안 하고요. 또 제가 또 뒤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은 해야 되는데 그래도 또 앞에 서서 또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가지고 뭐 좋은 선수들도 워낙 많고 해서 그 시너지가 더 많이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커리어 말미로 가고 있잖아요.
네.
예, 이랜드 이적이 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모르겠어요. 아직은 그 말미로 가고 있는데 뭐 은퇴하는 날까지 뭐 '얼마 안 남았다.'라고 생각은 안 해요. 그래서 또 욕심도 다 나고 그러기 때문에 올 시즌으로 또 제 커리어에 있어서 또 많은 도움이 되는 또 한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정한 목표 같은 게 좀 있나요?
목표는 감독님이 계속 승격을 얘기를 해 주셨고 그리고 충분히 할 수 있는 팀이고 네, 또 승격을 하려면 많은 포인트를 또 해야 될 테고 그것뿐만 아니라 또 제가 고참으로서 해야 될 수 있는 또 오기 형이랑 같이 또 해야 될 수 있는 부분은 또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팀을 많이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친한 선수들 좀 있나요? 여기?
뭐 창환이가 인천에 있을 때 신인이었고요. 네.
네.
또 오규 형은 원래 좀 알고 있었는데 뭐 짧은 사이에 많이 친해졌고요. 그리고 서준이 수원에 있을 때 또 같이 했었고 그리고 인표 수원FC 때 네 같이 했어 가지고 또 나름의 또 고참들이 또 다 친해 가지고 적응은 금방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어쨌든 수원 삼성이 내년 K리그2 승격에서는 가장 큰 상대가 될 가능성이 높고 마주하게 됐는데 선수들끼리는 뭐 이정효 감독 오고 나서 뭐 그런 저 팀이 어떻게 바뀌겠다 뭐 이런 얘기도 좀 하고 그러나요?
네. 네네. 뭐 아무래도 바뀌긴 하겠죠. 아무래도 이정효 감독님께서 워낙에 출중하신 감독님이시니까. 그래서 저 또한 또 수원에 있어서 기대를 하고 있고 선수들도 이 삼성이 많이 좀 변하려나 하고 또 기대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선수들 영입도 그렇고 더 좋아질 것 같긴 해요.
이정효보다 김도균? <laughs>
그거는 그렇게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뭐 이정효 감독님도 진짜 워낙 증명해내신 분이니까 정말 존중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어쨌든 좀 승격 문턱에서 좀 좌절을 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좀 승격에 대한 갈망이 이런 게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어떠세요?
문턱 앞까지 또 갔다가 이게 실패를 해 보니까 이게 뭐 때문에 실패를 했는지 그냥 좀 이게 좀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뭐 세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생각을 하면서 시즌을 또 준비를 하고 싶어요.
이랜드에 오게 됐습니다.
네.
어떻게 오시게 됐는지.
어떻게요?
<laughs>
일단 시즌 끝나고 고민도 상당히 많았는데 제가 좀 더 도전을 하고 싶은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또 한번 승격과 우승이라는 맛을 보니까 이 도전을 또 한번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또 그렇게 깊게 고민하던 찰나에 이랜드에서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K리그 1에서 뛰고 싶은 생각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K리그 1에서도 상당히 뛰고 싶었는데 그 부분 때문에 고민이 상당히 많았어요. 근데 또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이랜드를 선택을 하게 됐고 이 선택에 대해 전혀 후회도 없고 상당히 기대가 큰 것 같습니다.
어제 승격 경험을 했잖아요. 이랜드는 지금 계속해서 승격을 못하고 있고 밖에서 봤을 때 뭐 정확하게 내부 상황은 모르겠지만 어떤 부분이 조금 자기가 승격을 경험해본 입장에서 어떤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이랜드는.
이랜드가요?
네.
글쎄요. 솔직히 지난 시즌에는 어느 팀을 어떻게 평가할 겨를조차 없었기 때문에 그냥 당시에 저희 팀이었던 인천을 생각을 많이 했어서 크게 어떻다라고 생각은 못 해봤는데 그래도 분명한 거는 충분히 승격을 할 수 있을 만한 퀄리티를 가진 팀인 것 같고 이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인천에 비해서는 물론 지난 시즌 이랜드 후반기 수비가 상당히 좋기는 했지만 올해는 좀 변수가 많단 말이에요, 수비적으로. 예, 그런 부분들이 본인이 더 잘 막아야 되겠다는 부담감 이런 걸로 이어지지 않을까요?
아니요, 아직 그런 부담감은 없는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워낙 퀄리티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저 또한 또 새로운 도전에 임하는 그런 동기부여가 좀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승격 경험을 좀 이게 이제 전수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걸 좀 얘기해 주고 싶으세요?
네, 일단 이 승격이라는 경험이 제가 내세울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자신감이지 않을까 싶어요. 한번 겪고 나니까 이제 조금 더 여유도 생기는 것 같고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겠다라는 경험을 한번 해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이제 선수들과 소통을 많이 해서 시즌 들어서 초반부터 좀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게 제가 서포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K리그2 골키퍼로서는 탑을 지난 시즌 찍은 거잖아요. 올해는 좀 어떤 걸로 동기부여를 만들 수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일단 확고한 것 같아요. 팀의 우승과 승격이 가장 중요한 목표고 2년 연속 베스트 11이라는 목표도 상당히 큰 동기부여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일단 그 전에 승격을 하는 게 먼저기 때문에 그 확실한 목표 두 가지를 반드시 이룰 수 있게 열심히 달릴 생각입니다.
그러게 작년에 구성윤 선수가 상당히 잘해줬었거든요. 그걸 좀 뛰어넘어야 될 텐데 어떠세요?
워낙 구성윤 선수 워낙 훌륭하신 선수이기 때문에 제가 뛰어넘는다라기보다는 저 또 저대로 팀의 보탬이 돼서 반드시 승격을 해야겠다라는 생각뿐인 것 같아요.
감독님이 공격 축구를 되게 이렇게 추구하시는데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막을 일도 사실은 더 많아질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은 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네, 일단 이랜드라는 팀이 상당히 공격적인 팀 컬러인 거는 뭐 누구나 아는 사실인 것 같고요. 또 저는 그래도 이제 실점을 막아야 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팀이 공격도 강한 반면 수비도 뒤처지지 않을 수 있도록, 오히려 수비가 더 단단해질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이 제 역할인 것 같습니다.
임대를 갔다 오긴 했지만 인천을 떠난 거는 처음이잖아요. 국내 팀에서는. 그런 부분들은 좀 어때요? 네.
네, 일단 인천을 제가 유스 시절부터 몸담았었기 때문에 이 떠난다는 자체가 생각만큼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새로운 팀에 왔으니 지난 기억들은 좀 잠시 잊어두고 또 새로운 팀에서 새 출발을 하는데 상당한 지금 동기부여로 차 있는 것 같습니다.
팬들한테 뭐 본인 어필이나 좀 문성주 선수가 이런 모습 좀 보이겠다라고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글쎄요. 저는 일단 제가 가진 능력 안에서 최선을 다할 생각이고, 그리고 제가 저와 팀이 설정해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생각이기 때문에 팬분들도 경기장에 많이 오셔서 저희를 응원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이랜드 오신 소감.
일단 이랜드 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꼭 우승할 수 있도록 팀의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계속 출전 기회가 좀 없었잖아요. 그런 부분은 좀 출전에 대한 뭐 욕심이나 갈망도 좀 커졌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뭐 그건 선수로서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뭐 이랜드에서 무조건 뛴다는 또 보장이 없기 때문에 제가 또 동계훈련 가서도 잘 해야 또 경기를 뛸 수 있는 보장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뭐 프로는 항상 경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뭐 좋은 선의의 경쟁을 펼친다면 또 좀 많은 경기를 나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전북에서 2년?
2년 6개월.
2년 6개월?
네.
어떻게 돌아볼 수 있을까요?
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뭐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었던 것 같고, 뭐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다 생각하고요. 그리고 팀이 더블은 했지만 뭐 제가 경기를 많이 뛰진 않아 가지고 그런 부분이 항상 아쉬움이 있었는데 뭐 2년 6개월 동안 좋은 경험하고 선수로서 더 성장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뭐가 제일 아쉬웠어요? 못 뛴 거?
일단 뭐 경기를 많이 못 뛰고 경기 나갔을 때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한 게 가장 선수로서 아쉬우지 않았을까.
어쨌든 뭐 2부 리그로 다시 오게 됐는데 어쨌든 1부에서 더 있고 싶은 생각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2부 리그로 돌아오게 된 뭐 계기, 뭐 그런 선택을 받아들이게 된 계기.
1부에는 어쨌든 뭐 좋은 선수들이 많은 건 사실이고 2부에도 좋은 선수들이 많지만 겨울 이적 시장에 좀 고민을 해봤을 때 제가 좀 더 많은 기회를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걸 고민을 많이, 일단 1번이 경기 뛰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좀 고민을 많이 해봤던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서 이랜드에서 좀 강하게 원했고 뭐 저도 이랜드라면 충분히 내년에 1부 리그에 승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좀 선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김도균 감독님 워낙 또 공격수를 잘 쓰시는 분이라 그 부분도 선택에 영향을 좀 미쳤을 것 같아요.
김도균 감독님도 그렇고 안성남 코치님 전북 때 같이 있었는데 안성남 코치님이 시즌 전 끝나기 전부터 계속 전화 오셔가지고 좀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전화, 계속은 아니고 연락 계속 주셔가지고 저도 그 부분이 좀 긍정적으로 너무 받아들였던 것 같고 안쌤이 그렇게 말하는데 뭐 크게 고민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청평 며칠 있었잖아요.
네네.
어땠어요?
그냥 봉동이던데?
<laughs>
네. 봉동이 봉동. 전주 봉동. 봉동보다 더 없던데? 네.
<laughs> 올해 뭐 어쨌든 오면서 목표로 잡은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뭐뭐를 잡았어요?
일단 우승하고 싶고 우승하면 승격이 저절로 되기 때문에 우승이랑 승격을 하고 싶고요. 그리고 개인적 목표는 한 10개, 공격 포인트 10개는 하고 싶습니다.
안양에서부터 어쨌든 뭐 제2의 조규성 소리도 들었었고 이제 커리어 좀 반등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이랜드 이적이 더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반등하기 위해서 뭐 제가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열심히 하고 제가 한다면 분명히 반등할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반등하고 싶고 이제는 좀 반등할 때 되지 않았나 싶어가지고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저도 열심히 해야겠다 그냥.
감독님이 이적 과정이나 아니면 이적 후에 뭐 이렇게 해준 말씀 있어요?
벌써 별 말씀 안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옆에 계시구나. 아, 말씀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이랜드 팬들은 걱정해서 잘 모르잖아요. 뭐 이렇게 어필할 수 있는 뭐 한마디 할 수 있어요?
네네네. 어필. 어필? 일단 뭐 큰 키로 일단 뭐 앞에서 싸워주고 뭐 연계해주고 일단 뭐 골문 앞에서 뭐 골 넣는 게 다 아닐까 싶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그때 승강 플레이오프 때 붙었었잖아요.
네. 아, 네. 그때 근데 제가 좀 안 좋아가지고 제가 쉬었거든요.
예, 그때 뭐 분석하면서 아, 맞다.
근데 밖에서 보긴 했는데 재밌게 뭐 했죠. 브루노 실바한테 골 먹고 그때 심장 철렁했죠. 아, 진짜 강등 당하나?
<laughs>
아, 그때 진짜 심장 철렁했죠. 진짜.